오늘 좋은 날 맞이해서 주님의 말씀을 또 저와 경청하시도록 합시다. 주님의 말씀 모두가 다 기억하시고 한마디 한마디가 다 살아계시고 또 역사하시고 우리 마음속에 들어오면 강력히 또 역사를 합니다. 골로새서 이 장을 펼치십시오. 골로새서 이 장 구 절에서 십삼 절로 함께 하겠습니다. 골로새서 이 장 구 절에서 십삼 절입니다. 시작. 그분 안에는 신격의 모든 충만함이 몸의 형태로 거하시나니 너희도 모든 정사와 권세의 머리이신 그의 안에서 온전하게 되느니라. 또한 너희가 그의 안에서 손으로 아니한 할례를 받았으니 곧 그리스도의 할례로 육신의 죄들의 몸을 벗어버린 것이라. 너희가 침례로 그와 함께 장사되었고 또 하나님께서 그를 죽은 자들로부터 살리신 역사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너희도 그와 함께 살아났느니라.
그와 함께
너희 죄들과 너희 육체의 무할례 가운데 죽었던 너희를 하나님께서 그와 함께 살리셔서 너희의 모든 허물을 용서하셨으니. 아멘. 자, 오늘은 제 말씀의 제목은 제이의 전주성경침례교회 선한 청지기 모임과 침례식에 즈음해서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경청하겠습니다. 기도합시다. 오늘 여기 이 자리에 계신 성도님들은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죽었다가 살아나신 놀라운 사람들입니다. 여러분은 놀라운 사람들이에요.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다가 살아나셨어요. 왜 그랬어요? 여러분 다 침례로서 그 구원 간증을 다 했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죽었다가 살아난 여러분은 거듭난 성도들이고 하나님의 진주 같은 자녀들입니다. 또한 성경대로 믿는 사람들의 믿음의 본류에 동참한 귀한 그러한 지체들입니다. 오늘 각별한 주님의 사랑과 은혜로 성령으로 침례를 받은 성도님들과 함께 제이의 전주성경침례교회의 선한 청지기 모임과 침례식을 거행하고자 합니다. 주님께서는 주님께서 오실 때까지 우리에게 지켜 행하라고 하신 의식이 두 가지가 있다고 그랬죠. 바로 주의 만찬식과 또한 침례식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주님 말씀을 순종하고 순행하려고 오늘 침례식을 거행하는 것입니다. 오늘 특별히 주님의 피로 사신 지체들과 함께 이 아름다운 장소에서 이 참된 의식을 진행할 수 있도록 이 귀한 장소, 아름다운 장소를 허락해 주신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또한 주님의 은혜로 이 귀한 장소와 이 모임을 위해 물심양면으로 수고하시고 준비하신 우리 형제지체들에게 감사드립니다. 이런 행사가 이루어지려고 그러면 그냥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에요. 각자 보이지 않는 곳에서 참으로 사랑하는 마음으로, 뜨거운 사랑하는 마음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저도 사랑하는 마음으로 어제 우리 침례복을 대리밀도 서울서 대리밀 가지고 내려와서 스팀 대리밀 대리밀 데리고 또 이렇게 프랑카드도 데리고 이렇게 또 여기 저번에는 우리 오형제님과 이렇게 호슬레 자매가 먼저 와가지고 또 계약을 해서 먼저 우리가 여기서 침례식을 거행해도 괜찮은지 사전에 또 받고, 이번에 또 음식을 준비하면서도 허술레, 허술레 자매하고 또 상록 형제님이랑 이렇게 또 모두가 다 기도하고 후원하고 이렇게 힘이 합사 보이지 않는 곳에서 주님은 각자의 은세대로 힘을 합해 선을 합력하여 선을 이룰 수 있도록 해주신 것입니다. 다 주님의 은혜입니다. 오늘 눈이나 비나 오고 우박이나 내렸으면 우리 마음이 얼마나 불편했겠습니까? 이 따뜻한 이렇게 좋은 날씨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침례식과 더불어 제이의 전주성경침례교회 선한 청지기 모임과 또 우리 이명택 형제, 우리 인주 자매님의 침례를 거행할 겁니다. 우리 두 분 한번 얼굴 한번 보십시오. 예, 아주 주님의 자녀를 얼마나 귀하고 아름답습니까? 많이 아마 기대하고 고대했을 것입니다. 이 침례식이 연락드리면 행복해요. 예, 주님의 순종한 뜻도 되고. 그리고 우리는 오늘 육신으로 태어났기에 이렇게 구원받을 수, 우리가 육신으로 태어나지 않았으면 이렇게 구원받을, 기, 구원받을 수 있는 기회가 없지 않겠습니까? 그것을 기억해서 우리는 삼십삼 점 오 세에 이따가 또 생일잔치를 거행을 할 것입니다. 그리고 여러분은 모두 똑같이 삼십삼 점 오 세예요. 예수님 나이에요. 영적 전쟁 및 여러 역경을 이겨내게 해주신 것도 또 이 자리에 있게 해주신 것도 우리 주님의 선한 인도하심이 있었기 때문에 오늘 이 자리에 있는 것입니다. 이후 여하를 막론하고 이 자리에 지금 이 순간 있는 지체들이 복받은 그런 지체들입니다. 우리의 믿음의 중심을 보시는 주님께서 또한 오늘 아주 기쁜 마음으로 이 자리에서 함께 동행해 주실 것을 믿습니다. 오늘의 이 기념행사를 의미 없이 여기면 또 안 되죠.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주님께서 신약 시대의 성도들에게 주님 오실 때까지, 우리는 주님께서 우리를 공중에서 불러주실 때 다 휴거되지 않습니까? 주님 오실 때까지 이 의식을 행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삼 개월마다 주의 만찬식을 거행하고 또 새로운 성도가 오면 또 이렇게 침례식을 거행을 합니다.
왜 그렇게 해야 됩니까? 그것은 우리 죄로 인하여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죽으시고 또 장사되시고 살아나신 주, 부활하신 것을 기억하라는 주의 만찬식이었어요. 또 예수님과 함께 오늘 침례식은 예수님과 함께 우리 물, 십자가에 못 박힌 것은, 우리가 물속에 들어간 것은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것이고, 물속에 잠긴 것은 예수님과 함께 예수님께서 땅속에 삼 일간 장사되셨다는 것을, 그런 것을 우리가 함께 하는 것이며, 또 물속에서 올라오는 것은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것을 우리가 함께 동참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다 침례받을 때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받을 것입니다. 하나님과 말씀, 말씀과 성령의 이름으로 침례를 드릴 때 여러분 그런 의미를 알고 받아들이고 침례에 순종해야 되는 것입니다. 오늘 주님께서는 침례를 받기 합당한 형제 자매를 통해서 성도들 앞에서 침례로서 구원 간증을 할 수 있도록 허락하여 주신 것에 참으로 감사드립니다. 하여간 한 지체로서 모두 반갑게 맞이해 주시고 또 서로를 위해 기도해 주시고 격려해 주시고 다소 서툴고, 서툴고 교리적으로 안 맞는 부분이 있더라도 올바르게 또 인도해 주셔서 온전히 주님의 자녀로서 함께 성장해가는 그런 우리 아름다운 지체들이 되시기를 바라는 것입니다. 또 침례에 순종하는 것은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각별한 의미를 여러분은 가지셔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앞으로 이렇게 침례를 받고 나고 순종을 하게 나면 좋은 일보다는 마귀의 공격이 훨씬 심하게 영적 전쟁으로 일어날 것입니다. 그래서, 그래서 성경대로 믿는 믿음을 꼭 견지해야 되고 믿음에서 이탈하면 안 되는 것입니다. 가정으로부터, 가족으로부터 먼저 올 것이고요. 친구로부터 올 것이고, 왜 그런 교회 다녀? 왜 사람도 몇 명 안 되는데 교회 다녀? 아, 왜 그래? 왜 성, 힘제임 성경 쓰는 성, 교회를 다녀? 이러면서 여러분의 마음을 흔들 거예요. 그렇지만 기도로서 다 이겨내야 합니다. 이렇게 정말 주님께 사랑하는 사람은 주님께서 피로 낳아진 진정한 주님의 자녀들이에요. 그 주님의 자녀들만 이렇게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입니다. 가족으로부터, 친척으로부터, 친구로부터 어, 누가 뭐라 그래도 그러한 말들을 다 이겨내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 성도님들은 형제 자매님을 한 지체, 한 몸으로 우리가 이제 다 맞이하는 거죠. 이제 다 한 몸이 된 거예요. 오늘 이 순간 침례를 받고 나면. 그래서 한 지체, 한 몸으로서 우리 기도도 해주고 이제 함께 동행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기쁨으로 그래서 이제 예, 여러분은 동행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두 형제 자매가 훌륭한 그리스도인으로 성장할 수 있도록 더 많은 기도와 여러분들의 기도가 펜달이 필요한 것입니다. 여기 계신 전주성경침례교회의 모든 회원은 경험과 또 영적 전쟁을 승리하고 여기까지 올 수 있던, 있었던 것을 아낌없이 전수해 주어서 그런 것이 없으면 그건 당연히 구원받았기 때문에 오는 전쟁이야 라고 마귀의 공격이야 라고 이야기를 해주셔서 이겨낼 수 있도록 또 조언도 해주고 권면도 해주셔서 오늘 주님 부르실지 내일 부르실지 모르지만 주님께서 불러주시면 우리는 이 자리에서 다 끝나고 이제 다 썩지 않을 몸으로 변화돼서 셋째 하늘 주님 품 안으로 가서 영원히 행복하게 사는 거죠. 근데 그거는 구원받은 자녀들만 올라갈 수 있는 거야. 다 올라가는 것이 아니에요. 그래서 오늘 침례식과 더불어서 이렇게 우리 좋은 그런 믿음의 본을 보이고 또 여러분도 다음에 다른 그런 또 지체들이 구원받고 우리 교회에 가면 똑같이 기도해주고 인도해주고 이렇게 해서 아름다운 성도로서 한 지체를 이루며 주님 오실 때 만나야 돼요. 그래서 오늘 주님께서 이 귀한 자리를 허락해 주시고 마련한 장소이니까 여러분 마음껏 쉬시고 마음껏 또 간증하고, 예, 아름다운 교제를 나누고 즐거운 시간을 가져야 합니다. 예. 우리는 셋째 하늘에 가서 영원한 안식, 평안한, 우리는 영원히 죽지 않아요. 이미 구원받았기 때문에 이제 영원히 죽지 않죠. 여러분은 이제 죽을 일이 없는 거예요. 육신은 썩어 무덤에 갈, 어, 없어질지라도 육신 안에 있는 혼은 썩지도 않고 없어지지도 않고 지금부터 영원히 죽지 않고 사는 것입니다. 죄는 이미 십자가 피해서 없어졌죠. 주님의 피로써. 네. 자, 이렇게 설교를 마치고 어, 기도하고 그 다음에 침례식장으로 다 밖에 침례식탕이 마련되어 있으니까 침례식장으로 또 간증하는데 박수도 보내주시고 함께 동참해 주시길 바랍니다. 기도합시다. 참으로 거룩하고 위대하신 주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이 귀하고 아름다운 시간을 허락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렇게 오후 예배로 모이게 해주셨고 또 이 예배 끝난 후에 저희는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고자 침례식과 또 제이의 선한 청지기 모임을 계속해서 갖기를 원합니다. 하나하나 모두에게 섬세하게 주관해 주시고 기쁨 넘치게 해 주십시오. 특히 두 형제 자매에게 복의 복을 더 내려주시고 믿음에 실족하지 않도록 해주시고 강력한 그런 믿음의 견지 위에 또 영적 전쟁의 승리를 이룰 수 있도록 늘 역사해 주십시오. 여기 함께하는 우리 지체들, 성도들 그간에 너무 수고하고 고생했는데 잠시라도 쉼의 시간을 가질 수 있도록 해주심에 감사합니다. 모든 걸 내려놓고 즐거운 그런 아름다운 교제 있게 해주십시오. 감사를 드리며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감사합니다.
옷 갈아입고 밖으로 가시고, 네. 그 의자를 그 주변에 놓으셔도 됩니다. 밖에 놔두셔도. 네.
어, 아이고, 아이고, 시원해. 오! 어. 어. 아. 자, 앞으로 서로. 자, 네, 손 잡으세요. 자, 이명택 형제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구원받은 사실이 있습니까?
아멘.
나는 이명택 형제님의 구원 간증에 따라서 아버지와 말씀과 성령의 이름으로 침례를 드립니다. 형제님께서는 물속에 잠김으로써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히시고 장사되신 것이고, 물속에서 올라옴으로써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님께서 부활하셨듯이 함께 부활하신 것입니다. 그 의식을 행하는 것입니다. 코를 막으시고, 예, 코를 막으시고, 내 손을 이쪽 이렇게 코를 잡으시고, 자, 이렇게 뒤에 잡. 들어가실 때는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히시고 물속에 들어가서는 장사 되시는 거고, 올라올 때는 부활하신 것입니다. 아멘.
아멘.
네, 지금 예, 진행합니다. 예, 그대로. 아유, 축하드립니다. 아, 자, 우리 임주자매. 예. 이름이 어떻게 되십니까? 이름이 어떻게 되세요?
임지유.
임지우 자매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구원받은 사실이 있습니까?
아멘.
아멘. 자매님의 구원 간증에 따라서 아버지와 말씀과 성령의 이름으로 주의 이름으로 침례를 드립니다. 우리 지우 자매는 물속에 들어감으로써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장사되셨고 십자가에 못 박혔고 장사되셨고 물속에서 올라오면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장사되셨다가 부활하셨듯이 함께 물속에서 올라오면서 부활에 동참하는 것입니다. 아멘. 예.
아멘.
자, 그러면은 코를 잡으시고 이렇게, 예. 하고 들어가면 안 되죠. 예. 내가 이렇게 하니까, 예. 이 손을 내, 내 손을 잡으세요. 내 손을 잡고 코를 잡고, 예. 이렇게, 예. 예. 하나 둘 셋 하면 들어보세요. 하나 둘 셋. 아이고, 축하해. 아, 축하드려요. 아, 축하드려요. 축하드려요. 고생했어. 이쪽으로, 이쪽으로, 이쪽으로. 고생했어요.
수건들어 감사하죠. 기도합시다. 기도합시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렇게 주님의 은혜로 주님과 함께 우리에게 십자가에 못 박혔다가 장사되셨다가 부활하신 또 아름다운 간증을 했습니다. 우리 임형택 형제와 임지유 자매님을 주님의 자녀로 오늘 아름다운 간증을 할 수 있도록 허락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두 형제자매 앞길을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시고 마귀 공격으로 늘 지켜주시고 승리케 해주셔서 함께 셋째 하늘에 올라갈 수 있도록 주님께서 강력히 역사해 주십시오. 형제자매에게 복의 복을 더해 주시고 은혜를 더해 주십시오. 감사를 드리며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어.
오늘 모두가 다 고생했습니다. 삼십삼 점 오 세로서 이렇게 여러분 생일을 축하드립니다. 우리 각자의 생일을 또 생일 잔치 있다고 생일 뭐 별도로 챙겨주는 거 없어요. 그거 다 오늘 스스로 알아서 저 생일 챙겨 먹는 날이에요. 오늘은 전부 삼십삼 점 오 세입니다. 예. 생일 축하합니다. 이렇게 노래 부르고, 어, 사랑하는 성도님들 생일 축하합니다. 이렇게 하는 거예요. 시작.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생일 축하합니다. 자, 다 커요. 다 이리 와, 다 와, 다 와, 이리 와.
하나,
하나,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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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같이. 하나, 둘, 셋.
셋. 내 바람이 제일 세네.
예, 아이고, 축하드려요. 축하드려요. 박수 한번 칩시다. 칼 어디 가서 잘라요. <laughs> 뭐?
이거 주, 주, 주고 흘러 놔뒀어.
그래, 이제 다 나가도 돼. 두 형제.
됐다고? 치킨 그냥 갖고 올까?
아, 예, 갖고 오세요. 그냥.
제일.